뭐야?
와, 대박.
우와.
뭐야 이거?
뭐 뭐예요?
이거 뭐야 이거?
낚싯대? 낚싯대인가?
이게 뭐야? 아키토이?
엄마 이거 봐봐.
아늑해 아늑해.
이거 봐봐. 이거 건조대야.
아, 이거 건조대야? 아, 귀여워. 이거를 다 조립, 조립하는 거죠? 아.
직접 만들어가지고.
이거? 우리? 우리 이거 해본 지 오래됐는데?
만들어볼까?
근데 이거를 어디서부터 만들어?
아, 이게 순서가 있네 보니까.
되게 두뇌 발달에 좋겠다.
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. 또 막 창의력 개발.
어.
Hey blue! Blue! Hey! Blue! 오지 마!
음, 날개, 응, 날개 뜯어요.
날개, 날개 만들까? 네 번째, 네 번째 날개가 있잖아.
응,
가위가 필요 없고 쉽게 이렇게 찢으면은 날개가 되게 돼 있는데,
응,
이게 진짜 공구랑 그 볼트? 걔네랑 진짜 실제랑 똑같은 크기라고 하니까 애들이 이렇게 쓰면서 진짜 하는 느낌도 들고.
아, 진짜 안 부셔져요? 봐봐. 에?
오.
와, 어, 진짜 튼튼하다.
오.
손자고 손자고 하면 같이 하면 재밌겠어.
응.
꽤 근데 수준이 있다. 그래.
아니, 아니, 지네들이 다 만들어. 그냥 우리, 우리가 더 못 만들어.
그래?
아, 이게 천이랑 그러니까 이런 거 여러 가지로 결합할 수 있나 보네. 종이도 있고 나무도 있고.
저 나무도 있고 바위 뭐 부직포 같은 것도 있어.
어, 어, 신박하네. 어, 진짜?
다 된 거야.
그래? 그냥 나비가 된 거야?
응, 응, 된 거야. 응, 이렇게?
음.
저기요? <laughs> 희동 씨?
이 박스 하나로 이거를 다 만들 수 있는 거예요? 이백 개요?
이백 개?
이백 개를 만들 수 있대.
와, 뭐야? 어, 무거워.
아, 장난치지 마.
어, 들어와.
진짜. 어, 진짜 무겁다.
이게 좀 응용되면 더 큰 건 공룡도 있네.
오, 그래.
다이노소어 애들 좋아하겠다.
그러니까 아이디어 개발하는데 상당히 좋겠어.
음.
부모님들이 그냥 쉽게 그래 사! <laughs> 이러고 되게 잘 사주실 것 같아요.
엄마 아빠가 마음 먹고 선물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.
음, 맞아. 산타 한번 되는 거지.
아, 산타.
음, 음.